이천이십오 에즈마야 글로벌 단기 선교팀 파송식이 오늘 일, 이, 삼 부 예배 중에 있습니다. 오늘 오후 출발하는 탄자니아 팀을 시작으로 오는 팔월 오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단기 선교는 미국 육 개 도시와 전 세계 팔 개국에서 백한 명의 에즈마야 팀원들이 바이블 캠프를 통해 삼천여 명의 어린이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게 됩니다. 주보 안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계속 중보해 주시고 물질로도 동참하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지정 헌금란에 에즈마야로 기입하셔서 봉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유아부 유치부 초등학교 이 학년을 대상으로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마스터 셰프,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다 라는 주제로 skit과 드라마, 찬양과 크래프트, 그리고 다양한 게임이 진행되며 오후 여섯 시 이십 분부터 저녁 식사가 제공됩니다. 주차는 사 번 에덴 자동차와 일 번 교회 주차장을 이용해 주시고 자세한 사항은 이희성 전도사님에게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이웃사랑 사역원에서 진행하는 커뮤니티 clean-up 행사가 있습니다. 정오 열두 시부터 일 층 엘엠디 부스에서 티셔츠를 픽업해 주시고 열두 시 삼십 분 교회 주차장에서 모여 함께 출발합니다. 우리 교회 주변의 쓰레기를 정리하고 청소하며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귀한 사역에 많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신도 리더가 인도하는 평일 새벽 예배가 오는 유월 십육일부터 두 달간 진행됩니다. 우리 교회 리더십에게 부어주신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영적 재충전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주차는 일 번 교회 주차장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욥기 십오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입니다. 이번 주 친교 다락방을 끝으로 봄학기 다락방이 마무리됩니다. 다락방을 섬겨주신 순장 순모님과 참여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중보기도원 주간 일일 산상기도회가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 양일간 열린문 기도원에서 진행됩니다. 교회 주차장에서 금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출발합니다. 매달 두 번째 주일은 벽돌헌금 주일입니다. 믿음의 벽돌을 쌓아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지난주 토요일 사십팔 기 일일 새가족반을 잘 마쳤습니다. 수료자 명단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고 섬겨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지난주 새롭게 등록하신 윤의진 성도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하시는 분이나 엘에이 사랑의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새롭게 시작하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주보 큐알코드를 통해 또는 교회 홈페이지 엘에이 사랑 닷컴 첫 방문 섹션의 웰컴 카드에 성함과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교회 소식은 교회 홈페이지 및 주보를 참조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